야, 너 이거 진짜 신기한 거 알아? 2.067833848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5제곱 웨버라는 상상하기도 힘든 엄청나게 정밀한 값이 있거든? 이게 바로 자기 선속 양자라는 거야. 이름부터 어렵지? 근데 말이야, 이걸 쉽게 설명하면 이런 거야. 우리 주변의 자석은 보통 자기장이 쭉 이어진다고 생각하잖아? 마치 계단 말고 미끄럼틀처럼 말이야. 근데 초전도체라는 특별한 물질 안에서는 이 자기장이 딱딱 최소 단위로 쪼개져서 존재한다는 거야. 마치 마법처럼 정해진 크기의 자석 조각들만 움직이는 거지. 그 최소 자석 조각 하나의 크기가 바로 그 엄청나게 정밀한 값 2.067833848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5제곱 웨버라는 거야. 이걸로 우리가 우주의 기본 상수를 확인하고 전자의 전하량 같은 걸 재기도 해. 진짜 미쳤지? 이게 왜 중요하냐면 우리가 병원에서 쓰는 MRI 같은 고감도 장치나 양자 컴퓨터 같은 최첨단 기술의 핵심 원리가 바로 이거거든. 그리고 우리가 쓰는 전압 표준이나 저항 표준 같은 물리량 측정의 기초가 돼. 작은 양자 세계의 법칙이 이렇게 큰 세상에 영향을 주는 거야. 결국 이 작은 값이 우주와 물질의 근본적인 비밀을 푸는데 아주 중요한 열쇠가 되는 셈이지. 진짜 신기하지 않아? 이 이야기 좀 재밌었다면 좋아요 꼭 누르고 다음에도 신기한 이야기로 찾아올게.